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속보로 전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빠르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미국 정부에서 RTX 사공구공 및 에이아이 반도체 중국 수출 규제를 발표했죠. 그래서 현재 중국 내에서 사공구공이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올랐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여파가 지금 한국 시장에 당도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수출 제한 조치를 발표한 것이 시월 십구일이고 실행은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본격적으로 수출 제한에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게이밍 지피유에서는 에이디 백이를 탑재한 알티엑스 사공구공만 제한 대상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에이백이나 에이치팔백 같은 에이아이 반도체 위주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게이머는 사공구공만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근데 문제는 사공구공의 국내 가격이 한 채 일주일도 안 된 사이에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가격을 보면 이십일일 새벽 가락시장 데이터를 산출했을 때 사공구공이 최저가 기준 이백이십만 원 중반대였는데 현재 이백오십만 원대가 되었어요. 그것도 제품 들어가서 보면 물량이 죄다 잠겨 있습니다. 이러면 실질 구매가는 이백오십만 원보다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이런 원인이 몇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네요. 우선 판매처에서 물량을 잠갔다고 표현하죠. 판매 물량을 내렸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실제 코로나랑 채굴 때 판매처에서 물량을 잠그고 창고에 짱 박아둔 경우가 너무 정말 용산에서 너무 많이 봐서 용팔이 들이면 이번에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봐요. 또 하나는 정말 중국 보따리 상들이나 중국 바이어가 며칠 사이에 가깝고 인구 대비 피씨 시장이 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쓸어갔을 수도 있죠. 다른 경우는 국내에서 사재기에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 최근엔 어렵다 봅니다. 몇 년 사이에 용산 쪽 시장이 완전 죽어버려서 하나에 최소 이백만 원 넘는 사공구공을 사재기에 들어갈 만한 큰 손이 많이 줄었습니다. 예전에 한 오 년 전 코로나 시즌엔 만연했던 이야기인데 요즘은 현금 총알이 바닥난 곳이 대부분이라 약간 어렵다고 봐요. 뭐 원인이야 어찌 되었든 아, 참 욕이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아 징글징글하네요. 한 가지 소식이라면 사공구공이 이번 제재 목록에서 제외될 수도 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며칠 전 미국 정부의 수출 규제 정책 대상을 안내한 문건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그런데 알티엑스 사공구공이 제외되었습니다. 이게 한 달만 유예일 수도 있다는 분석이 있기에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하, 사재기 한 놈들 싹 다 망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